저에게 구주이배란 수학이 저에게 자신감이 되게 해준 곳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서울삼육고등학교를 졸업을 했고 이제 올해 이제 23학번으로 연세대학교 융합과학공학부에 들어가게 되었고 이제 서강대학교 인공지능학부랑 중앙대학교 소프트웨어학부에도 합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수능 준비를 할 때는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이제 내가 여기서 만약에 망쳐가지고 1년 더 하면 어떡하지? 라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다 끝나고 이제 결과도 이제 나름 이제 좋은 결과를 얻고 나니까 되게 뿌듯하고 그래도 약간 뭔가 해낸 것 같아서 되게 기분 좋고 그래요. 사실 저는 내신이 막 그렇게 잘 나온 편은 아니었어요. 이제 3학년 때 이제 다 토탈로 봤을 때도 2점대 후반에서 3점대 초반 이렇게 나왔고 사실 이렇게 되면 인서울의 주요한 대학은 갈 수가 없는 성적이거든요, 내신으로는. 저는 이제 근데 대신에 이제 수학을 조금 남들보다는 잘하는 편이었고 그래서 내신에서도 수학만 1등급이 나오고 이제 전교권에서 하는 이제 성적이 그렇게 나오는 편이었는데 이제 저는 제 마음에서는 이제 막 낮은 대학들은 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저도 약간 승부욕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내신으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저는 2학년 2학기 말부터 이제 정시로 아예 돌렸고 이제 3학년 때부터 내신을 아예 버렸고 그렇게 해서 이제 다행히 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얻어서 가게 됐는데 저는 사실 자기 성향을 빨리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내신에 맞는 사람이 있고 수능에 맞는 사람이 있어요. 이거 두 개를 동시에 잘하는 사람은 정말 흔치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내신을 해봤을 때 아, 나는 이 길은 아닌 것 같다 하면은 그냥 빨리 버리시고 수능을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제 정시로 아예 엄마 나 돌릴래 이렇게 하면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반대하시거든요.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어요. 이제 너가 정시로 돌리면 학교생활 아예 놓을 건데 열심히 하겠냐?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자기가 하고 싶고 자기가 이제 분명히 목표하는 바가 있으면 저는 그거에 맞춰서 사람은 열심히 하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저도 그렇게까지 공부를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저는 이제 약간 다른 사람들한테 창피한 게 싫어가지고 이제 어렸을 때부터 약간 공부 잘한다 잘한다 소리를 들으니까 이제 대학을 뭔가 못 가면 좀 되게 창피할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그런 이유들이 하나씩은 아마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그 이유를 잘 찾고 그래서 목표를 잘 설정을 하고 자기 성향을 잘 찾아서 내신과 수능 중에 자신에게 맞는 것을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에 저는 국어를 항상 풀었거든요. 왜냐면 이제 국어를 1교시에 보면 사실 수능장에 실제로 가면 1교시가 진짜 떨려요. 그래서 내가 이제 애쓰지 않아도 내 몸이 기억하게끔 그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아침에 국어를 진짜 열심히 풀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자기 전이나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서 보통은 이제 스터디 플래너를 작성한다고 하죠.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막 거창하게 하진 않았고 그냥 A4 용지나 아니면 노트 한 장 이제 찢어가지고 그냥 내가 오늘 해야 될 것들, 오늘까지는 최소한 끝내야 될 것들, 그런 것들을 한번 쭉 적었어요. 이걸 보고 나면은 이제 조금 이제 정신 차리는 계기가 된다 해야 되나? 이렇게 할 게 많은데 다 놀면 안 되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할 일 목록을 만드는 것도 되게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전 사실 안 해서 성적이 안 나온 거거든요. 저는 내신 공부가 너무너무 하기 싫었던 게 사실 했으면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거의 암기하는 수준의 그런 공부들이거든요. 내신은 사실 암기하지 않으면 성적이 나오기 힘들어요. 이거는 고등학교 생활을 겪은 누구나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 국어 같은 경우도 이제 선생님들이 왜 이제 전교 1등 얘기 들으면 막 저는 수업만 열심히 들었어요 라고 <laughs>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완전히 100% 뻥은 아닌 게 선생님들이 국어 수업을 하시다 보면 지문에서 분명히 힘을 주어서 강조하시는 부분들이 있고 거기서 이제 필기를 따로 또 이거는 받아 적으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지문이 끝나면 교과서에 이제 학습 활동이라는 게 실려 있거든요. 이제 지문에 대한 질문들을 실어 놓은 부분인데 그거에 대한 모범 답변을 이제 작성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이제 수업을 이제 귀 기울여 듣고 있으면 그 힘주어서 설명하시는 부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모범 답안을 작성해 주시는 그런 부분들이나 그런 것들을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암기를 해야 돼요. 내신에서 고득점을 받으려면. 저는 그게 잘 안 맞는 <laughs> 타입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잘 하지는 못했고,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때 조금 노는 거를 좋아했어가지고. 네. 그리고 수학은? 사실 수학은 이제 내신과 수능이라는 그 경계가 가장 약간 경계가 없는 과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왜냐면은 내신 준비가 곧 수능 준비예요. 다른 과목들은 내신과 수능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내신형 문제, 수능형 문제라고 얘기하듯이 차이가 조금 있는데 수학은 일단 자기가 기본적인 실력을 쌓아두면 그거 자체가 자기의 이제 수능에 가서도 그게 자기 실력이 되는 거지 그게 절대로 없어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신 준비를 할 때 이제 한 번에 내가 여기는 내가 이제 수험생활 끝날 때까지 다시 볼 일이 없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정말 꼼꼼히 보고 틀린 문제들도 정말 꼼꼼히 봐야 하고 반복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이거를 얕게 봤어도 그게 여러 번 쌓이면 그게 정말 한 번 본 거보다는 정말 훨씬 낫기 때문에 자기가 틀린 문제들이나 자기가 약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면 그 부분들을 오답노트를 만든다던가 그런 식으로 조금 이제 여러 번 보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는 이거는 정말 방법이 없어요. 수능 영어는 외우는 게 아니거든요. 수능 영어는 영어 실력이에요. 근데 내신은 그냥 암기예요. 내신 뭐 부교재 지문 나오는 거나 교과서 지문 나오는 거나 거기서 정말 치사하게 약간 한두 글자씩 바꿔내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서술형 같은 경우도 거의 교과서랑 똑같이 써야 만점을 주시거든요, 선생님들이 보통. 그래서 수능 영어는 이제 저는 이제 외우는 게 싫어서 <laughs> 외우지 않았지만 주변에 이제 조금 이제 공부 완전 이제 전교 1등 내신 영어를 조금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몇 달 전부터 노트에 아예 자기가 지문을 한 번씩 다 쓰더라고요. 다 쓰고 거기다가 선생님이 첨삭해 주신 부분도 빨간 펜으로 다 쓰고 해석 다 적고, 그리고 그거를 정말 노트가 해질 때까지 들고 다니면서 외워요. 아침에 그걸 보면 걔는 맨날 외우고 있어요. 그렇게 외우면 <laughs> 고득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쉽진 않겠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수능이란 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2학년 때까지 국영수가 다 완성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사실 3학년 때는 과탐을 다지는 시간이거든요. 그리고 국영수 같은 과목들도 내가 감을 잃지 않도록 그 시간 동안 문제를 더 푸는 건 맞지만 그 시간 안에 뭔가를 이뤄낸다라는 건 저는 조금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2학년 때까지 완벽하게 해놓으셨으면 좋겠어요. 국어, 영어, 수학은. 국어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 실려있는 지문들이 수능에 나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그리고 애초에 고등학교 1, 2학년 국어 교육과정은 내가 수능에 필요한 기본 소양을 쌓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 2학년 1학기 정도까지는 일단은 내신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이제 내신 공부를 하고 이제 방학 때나 이럴 때는 시간이 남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이제 시중에 보면은 뭐 마더텅이나 자이스토리처럼 이렇게 정말 기출 같은 거를 이렇게 한 번에 모아놓은 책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국어는 기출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출들을 위주로 보고, 사실 연계의 비중이 되게 큰 과목이에요. 국어는 연계 지문만 제대로 보고 내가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만 제대로 봐도 어느 정도는 아무리 내가 재능이 없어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능 특강 같은 이제 연계지문 같은 거를 이제 주로 위주로 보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국어는 1교시고 1교시에는 내가 모의고사를 풀 때는 느끼지 못했지만 수능장에 가면 진짜 엄청 떨려요. 저는 배가 아팠거든요, 1교시 때. 그런 상태에서도 내가 정말 습관적으로 풀 수 있을 정도로, 습관적으로 이 지문들을 읽어내고 핵심을 파악하고 요지를 파악할 수 있을 정도로 아침에 루틴을 만들어 놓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리고 1학년 때부터 비문학은 꾸준히 푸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비문학은 하루 아침에 완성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정말 내가 꾸준히 얼마나 많은 양의 책을 읽고 얼마나 많은 양의 지문을 읽고, 그래서 그 지문들을 읽어내는 힘을 얼마나 길렀느냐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문학 이제 매삼비라고 매일 세 지문씩 푸는 책이 있어요. 그게 진짜 자기가 뭐 찾아서 풀기 싫다 하면 그냥 그거 사갖고 하루에 3개씩 풀면 되거든요, 아침에. 쉽다고, 이렇게 꾸준히 하는 게 쉽다고 말할 순 없지만 그렇다고 할 수 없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는 저는 사실 내신 준비만 열심히 했었거든요. 구주이배를 다니면서 이제 보통 3월에 이제 들어가기 전부터 한 3월? 그 전에는 이제 선행을 조금 해놓고 3월 들어가면은 이제 내신 준비를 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이제 중간고사 때까지 그 내신 범위를 정말 3번이고 4번이고 돈단 말이에요. 기본 문제부터 엄청 어려운 심화 문제들까지. 그냥 그렇게 해서 이제 정말 꼼꼼히 내가 진짜 틀려서 놓치는 게 없을 거다라는 생각으로 보면 내신 준비만 해도 수학은 솔직히 수능 준비나 다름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수능 수학의 문제 배치는 내신 문제 배치랑은 조금은 다르다 보니까 한 저는 3학년 때부터는 3학년 1월 이제 12월에서 2학년 12월에서 3학년 넘어가는 그 12월에서 1월에서까지는 그때까지는 이제 자이스토리로 모든 기출을 한 번씩 다 풀었어요. 모든 범위의 기출을 한 번씩 다 풀었고, 그렇게 해서 기출이 내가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 싶으면 이제 2월부터는 그 이제 작년에 나오는 사설 모의고사들 이제 뭐 대성에서도 뭐 더 프리미엄 이런 거 나올 거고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것들을 정말 저는 시중에 있는 걸 모든 사설 모의고사를 다 풀었어요. 하루에 하나씩도 좋고, 그게 조금 힘들면 이틀에 하나씩도 좋고, 그거 푸는데 얼마 안 걸리거든요. 30문제라. 그렇게 해서 저는 정말 가기 전까지, 수능장에 들어가기 전까지 작년 사설 모의고사랑 이제 제가 이제 수능을 치는 학년도에도 이제 계속 모의고사들이 나오니까 그러한 모의고사들을 정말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수능에 대한 감각을 조금 쌓는 거죠. 내가 그리고 수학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다지는 단계였던 것 같아요, 3학년 때는. 그리고 영어 같은 경우는 일단 2학년 때까지는 내신에 나오는 단어들을 외웠어요. 왜냐면은 영어는 사실 단어가 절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정말 영어 구조를 아예 모르는 사람도 단어만 열심히 외우면 솔직히 한 80점까지는 맞을 수 있어요. 그 이후에는 물론 자기가 얼마나 더 실력을 쌓고 읽는 이제 그 능력을 기르느냐의 문제겠지만, 그래서 일단 내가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그냥 단어부터 열심히 외. <laughs> 그래서 2학년 때까지는 내신에 나오는 단어들을 주로 외웠고, 이제 학교마다 부교재가 있는데 저희 학교는 부교재가 조금 어려운 편이었어요. 다른 학교에 비해서. 그래서 부교재에 나오는 단어들도 이제 다 외웠고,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수능 특강을 많이 보는데 저는 수능 특강은 보지 않았고요. 수능 독해 연습이라고 이제 영어 수능 특강이나 완성보다 조금 더 많이 어려운 교재가, 얇은 교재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그게 어려운 책이다 보니까 단어도 조금 생소한 단어들이 많고, 이제 저는 그 이제 3학년쯤 되니까 이제 모르는 단어는 거의 없었는데 독해 연습을 보면 또 모르는 단어가 있고 또 모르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르는 단어만 정리해가면서 독해 연습 풀면서 모르는 단어만 정리해가면서 외웠고, 그렇게 독해 연습을 3개년치를 풀었어요. 3개년치를 풀었고 그게 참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고, 그리고 과탐은 그냥 기출 많이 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 개념을 완벽하게 외우겠어라는 마음으로 개념 강의를 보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한번 보고 문제를 풀면서 아, 이게 어디 어디에 적용되는구나를 보고, 그리고 내가 틀린 게 있으면 그 선지에서 틀린 부분을 다 고쳐서 그것조차도 이제 자기가 풀면서 자기 손으로 고치면 훨씬 잘 외워지거든요. 그렇게 고치면서 하나하나씩 외워가면 이제 어느 정도까지 가면 이제 내가 실력이 이 정도 올라왔구나가 느껴지는 딱 그 구간이 있어요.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고3 한 6월, 7월쯤 되면 이제 실전 모의고사들이 정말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풀면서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이제 점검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과탐, 저 같은 경우는 과탐에 소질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국영수에서 조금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더 메워갖고 여기서 가산점을 받고, 과탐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예를 들면 생명 같은 경우는 저는 유전 킬러가 정말 1년을 매달렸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버렸어요. 버렸는데 그거 버려도 2등급 나오거든요. 2등급 나오면 웬만한 대학은 가니까 본인이 잘 판단하셔서 내가 뭘 선택해야 되고 어디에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지 잘 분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구주이배를 중학교 2학년 이제 겨울 때부터 다녔고, 그때는 이제 중등부에서 공부를 하다가 이제 1년 정도 공부를 하고 고등부로 올라가게 됐는데, 일단 조금 이제 아무래도 조금 규모가 있는 학원이다 보니까 자체 제작하는 컨텐츠들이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컨텐츠들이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기도 해요. 이제 중학교 때는 알기 쉬운 구조와 전략, 그 알구전이라는 책으로 공부를 했었고, 이제 고등학교 때 오면서 뭐 포커스온, 블루, 레드 뭐 이런 책들로 공부를 했었는데, 정말 포커스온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제일 기억에 남는 게 포커스온이라서, 이제 포커스온 같은 경우는 문제 이제 그 단원에서 나올 수 있는 유형들을 정말 이제 잘 나눠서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조금 이제 쉬운 문제부터 정말 조금 어려운 문제들까지 다 실려 있기 때문에 내가 내 실력을 고루 키울 수 있는 책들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내신 디펜스라고 학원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몇 개월마다 한 번씩 시험을 보잖아요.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자만하고 있을 때 <laughs> 그 시험을 보면 이제 점수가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았을 때가 꽤 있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제 점수를 보면서 아, 내가 자만할 게 아니었구나. 내 위치가 딱 여기밖에 안 되는구나를 알게 되면 저는 지기 싫어서 거기서부터 공부하거든요. 더 이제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돼? 라는 생각이 드니까 승부욕이 좀 있어갖고 거기서부터 이제 자기 위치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래서 동기부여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이제 관리가 되게 꼼꼼해요. 솔직히 저는 중학교 때까지도 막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고등학교 때 이제 저를 맡아주셨던 선생님이 전철원 선생님이신데, 그 선생님이 좀 되게 숙제 검사도 엄청 <laughs> 빡세게 하시고 <laughs> 막 안 해오면은 막 남겨갖고 풀리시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항상 학원 끝나면 친구들이랑 놀아야 되는데 내가 숙제를 안 해가면 이거 끝나고 남아야 되니까 놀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열심히 하게 되는 부분이 있고, 아니 솔직히 자기가 스스로 앉아서 엉덩이 붙이고 공부할 수 있는 사람 몇이나 되겠어요. 억지로 시켜주기라도 해야 된다 생각해요. 저는 약간 할 때는 싫었는데 지나고 나니까 아, 그게 되게 감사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일단 구주이배 학원의 커리큘럼 자체가 수학에 대한 기본적 사고력이나 실력을 키우는데 도움이 되는 커리큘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수학 실력은 사실 고등학교 2학년 때 완성이었거든요. 거의 3학년 때는 다지는 단계였고, 그래서 2학년 때까지 구주이배를 다니면서 저는 수학 실력에 되게 많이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공부를 진짜 싫어했어요. 진짜 너무너무 싫었고 내가 이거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할 때는 정말 너무너무 싫거든요. 저는 고3 때 한 번 가출 편지를 쓴 적이 있어요. 아빠한테. 나 이거 못 해먹겠다. 나 지금 나가겠다라고 가출 편지를 쓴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아빠가 그거를 보시고 전화가 와가지고 너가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 그런데 너가 하기 싫어서 안 했으면 그 결과도 너가 책임져야 돼 라고 얘기를 하셨거든요. 이 말이 참 많이 와닿았던 게 지금 놀면, 지금 이제 남들 다 공부할 때 놀면 잠깐은 기분 좋을 수 있어요. 고등학교 1, 2, 3학년 친구들하고 추억 쌓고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시간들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내가 사회에 나가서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달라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공부가 전부는 아니에요. 근데 공부를 잘하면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간을 솔직히 이제 3년 애매하게 막 이렇게 엄마 아빠 눈치 보느라 막 맘 놓고 놀지도 못하고 애매하게 놀다가 내가 수능이나 뭐 내신을 망쳐가지고 막 1년 더 재수학원에서 막 정말 기숙하면서 하루에 12시간 공부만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그거 너무 끔찍하잖아요. 전 그게 끔찍해가지고 공부했거든요. 그걸 생각을 하시고 내가 쓰는 이 시간들이 정말 귀한 시간이다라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하시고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